어, 개가 막 짖잖아. 아, 우와, 여기, 여기 벌써부터 개가 있어.
우와, 기지개 피고 있어. 귀여워라.
안녕. 오로로로로로.
It's the beauty beauty beautiful day. 네. 지금 저는 애견 학교에 와 있는데요. 와, 강아지들이 엄청 많아. 엄청 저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셰퍼트랑 같이 셀카를 찍을 겁니다. 셀카를 찍는데 굉장히 어, 강아지들이 저를 많이 경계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아, 굉장히 저를 많이 경계를 하고 있어요. 셰퍼트랑 촬영을 할 게 있어서 잠깐 와서 촬영을 했고, 와! 너무 무서웠어. 아. 착하지, 착하지, 착하지. 근데 무서운 거 동시에 너무 훈련이 잘 돼 있어서 촬영을 완전 순조롭게 마쳤습니다. 한국 애견학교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개들이랑 촬영할 일 있으면은 또 놀러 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예.
소장님 짱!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예, 바보야. <laughs> 이봐, 이봐, 이봐. 만져달라고, 그지? 만져달라고 하는 거지. 응? 응? 어이, 그치. 아유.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야, 진짜.
우와, 신기하다. 우와, <laughs> 대박이다.
빵!
우와, 된다. 반가웠어. 응? <laughs> 네, 그렇게 촬영을 마치고 나서 다시 홍대 작업실로 돌아가기 전에 팔당댐 근처에서 어, 쉐이크 한 잔 마시고 잠깐 이쪽에 들렸습니다.
귀여워.
굉장히 풍경이 좋아요. 오, 진짜 예쁘다. 와, 어잉? 어잉? 음, 주슬기영.
전현무입니다.
<laughs> 너 댓글에 달았던데 어떤 외국 애가? He really look like 전현무 막 이렇게 달았던데. <laughs> 아름다운 경치 여러분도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Just four days, but it's out of my hands.
서울에서 한 시간 밖으로 나온 건데 한 시간만 밖으로 나와도 참
아, 외로운
오늘 날씨가 이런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날씨가 좋게 느껴지는 건지 어디 여행 온 것처럼 되게 기분이 좋네요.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외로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laughs> 자주 나와야겠네요. <laughs>
발끝까지 다 너는 내 취.
남.
넘넘.
궁전으로 가세요. <laughs> 궁전으로 가신 그님.
이거, 이거. 딴따단.
짠! 어제는 그렇게 촬영을 마치고 마무리해버렸고 오늘은 지금 삼성역에 다시 왔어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행사가 또 있다 그래서 삼성역에 다시 왔습니다. 그때도 많이 늦었었는데 오늘도 상당히 늦었네요. 예기치 않게 일, 일을 하느라 늦었습니다. <laughs> 오늘의 유튜브 크리에이터 행사는 성이랑 같이 왔습니다. <laughs> 동반 일 인까지 데려올 수 있다 그래서 <laughs> 들어올까? 안녕하세요. 많이 늦었는데 어, 고탱의 비디오요.
채널명이 어떻게 되세요?
이 저기에 들어가서 보이는 비디오들의 이 목록들.
크리에이터 유튜브 크리에이터 행사 Creator Night Night.
아, 너무 신기하다.
<laughs> 그러게 엄청 신기하네요.
아니,
양띵 양띵님도 만났어. 양띵님도. 오.
뷰티 크리에이터 다 너무 예뻐.
<laughs> 누가 제일 이쁜 것 같아?
몰라, 다 너무 예뻐. 근데 얼굴도 진짜 작고
응. 어.
약간 아우라가 있는데.
여기 재, 재혁이부터 고태경님도 만났어요. 고태경님까지. <laughs> 엄청 만나뵙고 싶었는데 여기 여기 오니까 한 번에 일 타 일 타 한 오백 피 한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만났어요.
다 나보다 선배.
안녕. 안녕하세요. 네, 섭이까지. 이분은 누구죠?
이분은
유튜브 관계자입니다. <laughs> 일 부 행사가 끝나고 밖으로 나왔고 이 부 행사를 하러, 와, 여기 버스가 세 대나 있어. 이 버스를 타고 이 부 행사로 갈 거예요. 그럴까? 안녕하세요. 호파님 반가워요. 처음 뵙습니다.
어, 대통령들이 앉아.
예!
자, 이제 먹방도 먹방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릴마블 in the house.
죄송합니다. 와, 굉장하십니다.
예!
찍고 계십니다.
네, 항상 찍고 있죠. 네, 저는 고탱의 비디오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고탱, 고탱입니다. 반갑습니다. 뚜루루루루루.
아까 방금 하신 게 트레이드마크.
네. 뚜루루루루.
아, 예, 굉장하시군요.
<laughs>
좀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옆에 계신 분은 관계
관계자예요.
관계자.
관계자 아, 아, 베지터요.
Visitor입니다, visitor. 네.
아, visitor요. 아, 죄송합니다. 예.
서비스잖아.
여기 행사장에서 와! 이걸 만들어줬어요. 과일을 열심히 담고 계신 허팝님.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너 사람들이 많이 알아본다.
내가 뭐라고?
<laughs>
스틱이라고요. 엘루이 가시면 특별히 디제잉을 해주시기로 하신
잠깐만, 안 들어갔어. 한 번만 다시.
가이바군 티비님입니다. 예! 대박!
안녕, 캐리어 장난감 친구들 캐리.
케빈이에요.
캐리님이라 그래서 누군가 했더니 캐리의 장난감님인데 그 캐리님 와, 신기해.
친오빠예요.
만났어요.
만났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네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대도서관님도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렸으면 좋겠는데.
형이랑
네, 이렇게 오늘 유튜브 크리에이터 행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 저기 그냥 지나가는데 오! 오! 양띵님! 오! 오! 허팝님! <laughs> 이러면서 굉장히 혼자서 막 반갑고 그랬던 하루였습니다. 아, 나는 저 사람 아는데 아, 저 사람 나 모르는 거 아닐까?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막 어떻게 말을 걸어야 되나? 어, <laughs> 그냥 다 편하게 만난 자리였으면은 그런 느낌이 더, 좀 덜했을 텐데 이런 자리가 워낙 처음이다 보니까 막 너무 기분이 이상했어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랑 한 자리에 있으니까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더 책임감 있게 분발해야겠구나 하는 마음을 좀 더 갖게 됐습니다. 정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이 에너지가 여러분들한테도 전달될 수 있게 제가 영상으로 더 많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별거 아닌 여행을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 오늘도 시간이 늦었으니까 자야겠죠? 내일 또 beautiful하게 만나요. 그러면 see you later. Bye bye. 뚜루루루루룹.